안녕하세요, 명대리 가족 여러분. 오늘 정말 특별한 구찌의 토트백을 준비했습니다. 항상 좋은 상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하지만 오늘 상품은 좀 가격적으로도 고가이면서 굉장히 독특한 가방입니다. 뭔가 좀 귀빈의 향기가 느낄 것 같은 그런 고급스러운 가방입니다. 먼저 제품 소개시켜 드리면, 제품 번호 726428 FABG8 9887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앞에 보면 웹 스트라이프가 전방에 있어서 구찌의 요즘 추세를 반영하면서 모양은 약간 좀 마담, 품위 있게 토트백을 만들었어요. 굉장히 볼륨감이 있고요. 사이즈가 가로가 26cm 정도 됩니다. 세로는 21cm 정도 되고요. 폭이 한 17cm, 17cm 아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 그 다음에 손으로 되어 있는 토트백 보시면, 가죽으로 스티치가 예쁘게 들어가 있는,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두 개가 열립니다. 열리지만 완전히 분리가 안 되고요. 여기 엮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두 개의 보여드릴 수 없는데 이 두 가지의 천이 개별적으로 이렇게 띄어져 있지만 붙어 있다는 것 끝은, 그래서 괜히 잡았을 때 든든함이 느껴집니다. 위에는 마치 호박 같은 보석으로 씌워놓은 것처럼 GG 로고를 호박으로 주얼리를 감싸놨어요. 이거를 살짝 들어 올리고 열심히 열립니다. 지금 제가 한 손 찍고 있어서 이렇게 열리는데, 닫을 때 그냥 닫으면 딸깍하고 잠기고요. 이 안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수납이 아예 모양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키홀더 같은 거 담아 놓으면 좋겠다. 요즘은 키홀더가 딱 그만한 크기거든요. 키홀더 같은 거 넣어 놓으시고, 이 맞은편에도 홀더가 하나 있어요. 여기는 그냥 여권이라든지 신분증, 가벼운 명함 지갑 이런 걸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명함 지갑이 막 지갑 가방 안에 돌아다니는 것도 보기가 안 좋지 않습니까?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있어서 이 안에다가는 원하시는 거를 가득 넣어서 다니시면 될 것 같고요. 겉에는 여기 모서리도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래서 소가죽입니다. 소가죽인데 마치 양가죽을 연상할 좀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관리하시기에 스크래치 좀 조심하셔야 된다. 손톱이 기신 분들은 권유 안 드립니다. 또 손톱이 길다. 이런 가방은 왠지 장갑을 끼고, 기분들 보면 왜 팔꿈치까지 장갑을 끼고 어떤 파티에 참석할 때, 그럴 때 필요한 가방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네. 왠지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이걸 살짝 들어서 메고 열었을 때 어떤 주는 품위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안에는 이런 부속품이 이런 주머니 파우치가 조그맣게 있고, 이 안에 골드 체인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건 유사시에 아, 나 힘들어, 무거워 이럴 때 누르시면 열리거든요. 이렇게 닫고, 닫아서 채웁니다. 그래서 드시면 돼요. 제가 어느 정도 이제 보여드리면 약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 이 정도의 사이즈예요. 여자분들이 드시기에는 약간 크게 보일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요즘 빅백이 유행이기 때문에 이 정도. 어깨 매셨을 때는 이 정도. 제가 키가 180입니다. 좀 큰데 여성분들은 약 허리 정도 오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들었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네. 예쁘죠? 정말 고급스러운 컬러와 느낌이기 때문에 정말 돈 많으신 분들이 계시면은 사모님을 위해서 한번 쏘셔서, 이런 가방은 데일리 가방으로 적합하지 않고요. 파티라든지 연말 시상식, 특별히 중요한 자리에 조심스럽게 가져가셔야 될 그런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리뷰 끝나고 부분 부분을 자세히 찍어놓은 사진이 올라가요. 저희 명대리에서는 항상 초반에 착장샷이 있고 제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음악과 함께 디테일 사진이 나가니까 끝에를 보시는 것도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멈춰서 보시면 되고요. 저희 사이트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정말 자세히 보여드리는 거가 장점이에요. 백화점 가시면 눈치 보이잖아요. 자세히 보는데. 네, 눈치 안 보시고 자세히. 여기는 제가 종이를 좀 감아놨어요. 스크래치 날까봐. 네.
아마 백화점 구찌 매장 가셔도 구하기 힘드실 거예요. 네, 이거는 잘 안 나오는 모델이고요. 네, 또 지금은 노출이 안 되어 있는 가방이에요. 네, 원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